난 네가 그 프로젝트를 아주 잘 처리했다고 봐. 작은 아이스볼 하나로 은하열차의 호의를 맞바꾼다면
괜찮아.
부서 입장에서는 밑지지 않는 거래지. 오랜만이야, 예레나. 너와 함께 일할 날을 기대해왔는데 그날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네. 무슨 골칫거리라도 있어? 나에겐 뭐든 말해도 괜찮아. 예전처럼 말이야.
건배!
어? <laughs> 이런 결정을 내리다니. 작은 새도 오빠 못지않은 실력을 가졌군 그래.
해피엔딩이네. 그렇지? 근데 누굴 잊은 것 같지 않아? 회색머리? 이 배에 폭탄을 설치했어. 10분 줄 테니까 얼른 찾아가! 은하열차와 스텔라론 헌터는 빛과 그림자 같아. 우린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얽히고 설켜 함께 나아가며 성장하지. 종착지는 이미 정해져 있을지도 몰라. 하지만 지금은 아냐.
너무 싱그러운 것 같으니. 카운트다운 속도 좀 높여볼까?
인간의 일생은 반짝하고 사라지는 반딧불이처럼 짧아. 그러니 마음속에 어떤 답을 품고 있다면 절대 아쉬움을 남기지 마. 우리에겐 그럴 권리가 있잖아. 안 그래? 남의 아니가 그렇게 신경 쓰이면 더 가까이서 보지 그래?
봐. 이 꿈의 땅에선 뭐든지 할 수 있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어. 우린 각자의 목적을 품고 이곳에 왔고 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그걸 실현했지. 그 결과가 달콤하든 몽환적이든 씁쓸하든 현실적이든 상관없어. 그건 우리가 꿈에 그리던 답이야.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깊은 잠을 선택한 걸까? 그건 아마 네가 말했던 것처럼 우린 결국 꿈에서 깨어날 거기 때문이지.